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약현직자입니다. 여러분들 제약회사 취업연구소 서비스를 소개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 제약회사 취업연구소 서비스가 좀 헷갈릴 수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5단계로 나눠서 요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로드맵으로서 여러분들의 취업기간을 2배 이상 단축시켜주는 그런 클래스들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이렇게 차례대로 거쳐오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근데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부족한 것만 이제 클래스를 수강해도 괜찮습니다. 아예 무지의 상태에서 취업 준비도 아예 안 한 상태라면 이 1단계부터 5단계까지 거쳐오는 수순이 굉장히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의 취업 기간을 단축시켜 줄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클래스들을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4시간 만에 끝내는 GMP 수업이에요. 여러분들 GMP 수업은 여러 가지 교육기관에서 GMP 교육을 하고 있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들었을 때 GMP를 잘 이해하지를 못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너무 방대한 양을 교육에서 가르치기도 하고 좀 어렵게 설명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현직자들은 당연히 GMP를 잘 알죠. 그렇지만 그거를 아예 모르는 사람한테 설명하는 거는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한 점을 인지하고 이 4시간 만에 끝내는 GMP 수업을 최대한 쉽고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 구성을 했어요. 그리고 진짜 양이 방대하거든요, GMP가. 이 방대한 양을 어떻게 하면 필요한 것만 쏙쏙 빼서 알려드릴까를 고민을 많이 했고, 그래서 하루에 4시간 딱 써서 GMP를 끝내는 거야. 아시겠죠? GMP란 이런 거구나. 아, GMP가 이래가지고 이런 직무를 맡고 업무를 하겠구나 라는 거를 얻어가는 게 이 GMP 수업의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더불어서 자기소개서 작성하고 면접 볼 때마다 직무를 잘 모르면은 취업을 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QC, QA 생산 직무에 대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니까 더불어서 자기소개서랑 면접 때 어떻게 써먹을지에 대한 것도 여기서 알려드립니다. 이런 게 필요하신 분들은 1번 4시간 만에 끝내는 GMP 수업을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3시간 만에 끝내는 자소서 수업이에요. 아까는 4시간 만에 끝냈고 이거는 3시간 만에 끝냈고. 그래서 사실 직무와 GMP와 자소서에 대해서는 7시간이면 딱 끝낼 수 있다. 3시간 만에 제약회사에 특정된 직무 적합성을 어필하는 자소서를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의 역량과 경험을 정리하고 그거를 제약회사에 특화된 직무적으로 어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와 더불어서 자소서를 볼 때 여러분들의 관점이 아니라 현직자의 관점에서 어떤 걸 중점적으로 보는지와 자소서에서 쓸 수 있는 스킬들, 이런 것들을 다 알려드리면서 대표 문항 5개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아시겠죠? 그게 2단계 3시간 만에 끝내는 자소서 수업입니다. 3단계 현직자와 자소서 첨삭 스터디입니다. 여러분들 자소서를 작성할 줄 이제 알겠어. 내가 기존에 쓰던 것보다 자소서를 더 작성을 잘하게 됐어. 거기서 그치지 않고 계속 첨삭받고 보완받으면서 자소서를 퀄리티를 계속 높여가야 돼요. 현직자분들이 직접 여러분들의 자소서를 첨삭을 해드리고 취업 상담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취업 기간을 단축시켜드리는 그런 스터디를 합니다. 자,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보통 자소서 첨삭 서비스는 그냥 문서관으로 그냥 검토하고 검토한 의견을 그냥 드리는 방식이에요. 그 설명 정도 이제 문서로 써놓죠. 그렇지만 이 첨삭 스터디에서는 줌으로 첨삭 의견을 직접 전달해 드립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할 수 있는 거, 막막한 거를 바로바로 해소할 수가 있어요. 그 문서로 받았을 때는 찜찜한 걸 그냥 그대로 가지고 가는 건데 여러분들 막막한 거를 바로바로 풀고 갈 수가 있어. 그러면 취업기간 단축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3단계 현직자와 자소서 첨삭 스터디입니다. 자소서가 어느 정도 돼서 서류 합격을 하고 나면은 면접을 봐야겠죠, 여러분들. 자, 면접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깝깝하면은 이 4단계 서비스를 이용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4단계 서비스는 저와 1대1로 면접 상담을 하면서 제가 면접에 대한 A to G까지 준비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게 10대 질문인데 여러분들이 막 소재가 없어 보여도 제가 유도 질문해가지고 10대 질문을 완성시켜드리고 이력서와 자소서에서 나올 수 있는 꼬리 질문 같은 것들 대비시켜드리고 그리고 강점이라든지 캐릭터라든지 이런 것들도 잡아드리면서 전체적인 면접은 어떻게 봐야 된다라는 거를 2시간 정도 필요하면 더 넘게 압축성 있게 드리는 거예요. 면접에 대해서 아예 그 준비가 안 돼 있는 분들은 4단계 서비스 이용해 주시면 좋을 거예요. 제가 웬만하면 오프라인으로 제가 있는 사무실 근처에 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지만 너무 먼 경우에는 줌도 가능하긴 합니다. 5단계 현직자와 모의 면접 스터디. 그래서 여러분들 4단계에서 준비를 했다고 칩시다. 그러고 나면은 그냥 머릿속에 담아놓는 거랑 실제 면접 상황에 가서 나오는 거랑은 완전 다른 거예요. 그래서 모의 면접 스터디를 통해서 면접 실전 경험을 쌓으면서 면접 실력을 올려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끼리 스터디를 하다 보면은 그냥 학생과 학생 입장에서 면접을 봐주는 거기 때문에 어떤 걸 중점적으로 해야 될지, 어떤 질문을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이 사실 취업 방향과 다르게 면접을 보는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현직자가 봐주면 진짜 실제 면접에서 나올 법한 질문들로 여러분들을 모의 면접 해드리겠죠. 그러면은 여러분은 실전에 가면은 면접 자신감 올라가고 실력 올라가고 결국엔 취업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모의 면접 스터디도요, 모의 면접 보는 것뿐만 아니라 현직자분들한테 매주 계속 상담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게 모의 면접 서비스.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정리를 하면은 1단계와 2단계가 기본기라고 보면 돼요. 직무에 대해서 몰라, GMP에 대해서 몰라? 그러면 1단계. 자소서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막막해. 그럼 2단계. 자소서 퀄리티 올려야죠. 3단계를 통해서 퀄리티를 올리고 면접 준비도 해야 돼요. 4단계를 통해서 기본기 익히고 5단계를 통해서 면접 실력 올리고 그러면은 합격할 수밖에 없겠죠. 취업기간 2배, 3배 단축됩니다. 제가 늘 강조를 드리는 게 취뽀 테크 트리예요. 이 취뽀 테크 트리는 4단계로 구성이 됩니다. 첫 번째는 기본 스펙을 충족하라. 그래서 학점 3.5 이상, 토익 800 이상으로 충족하라. 그 이외에 뭐 화분기, 위험물 분석기사 이런 자격증 따지 말고 입사 지원을 최대한 많이 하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죠. 자세한 내용은 취뽀 테크 트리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많은 기업에 입사 지원을 하는 이유는 취업 확률을 올리기 위해서요. 여러분들 서류 합격률은요 낮을 수밖에 없어요. 50% 미만입니다. 대부분이. 스펙을 충족하면 합격하느냐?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펙을 계속 쌓고 있다면은, 그러면서 입사 지원을 계속 안 하고 있다면 취업 기회들이 빠바바박 날아가는 겁니다. 최대한 많은 기업에 입사 지원을 해서 취업 확률을 올려야 되고요. 그래서 입사 지원하면서 자기소개서 면접 실력을 키우다 보면은 결국에 나도 모르게 덜컥 합격하는 경우가 생긴답니다.
나는 아직 준비 안 된 것 같은데 내가 어떻게 합격한 거지? 라는 상황이 오죠. 그게 합격 신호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취뽀 테크 트리를 이용하면은 여러분들이 취업에 유리한 고지에 있게 돼요. 거기에 추가로 이 로드맵에 나와 있는 단계를 이용하시면 훨씬 더 빠르게 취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1단계에 있으시다면은 GMP랑 자소서에 대한 기본기를 다루는 거예요. 1단계, 2단계 수업을 통해서. 그 다음에 입사 지원을 하면서도 이 GMP와 자소서에 대해서 잘 모른다면 이 수업들을 통해서 보충을 하고, 입사 지원을 계속하면서 자소서 첨삭 스터디를 통해서 자소서 퀄리티를 계속 높여야겠죠. 자, 세 번째, 입사 지원하면서 자기소개서랑 면접 실력 키우는 거는 일단 면접 상담을 통해서 면접에 대한 기본 골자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모의 면접 스터디를 통해서 면접 실력 계속 올리고, 더불어서 자소서 첨삭 스터디를 통해서 자소서 퀄리티 올리고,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한테 이 취뽀 테크 트리를 통해서 내가 지금 어떤 단계에 있는지, 그리고 그 단계에서 도움되는 클래스가 무엇일지 고민해 보시고 나에게 필요한 거를 신청하고 그걸 통해서 취업 기간을 단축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약회사 취업연구소의 클래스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2배, 3배 이상 단축시켜서 빨리 취업하세요. 그러길 저는 희망합니다. 그리고 문의사항 있으면은 저한테 1대1 오픈 채팅방 링크 그걸 통해서 문의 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